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포이입니다. 지금 여기 뭔가가 조그맣게 보이죠? 제가 한 일주일 전에 유튜브 영상 하나를 올렸는데 그때 달팽이 알을 낳았다고 영상 올렸거든요. 드디어 오늘 달팽이 알들이 이렇게 부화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달팽이가 세어봐도 지금 대충 이십 마리 넘거든요. 달팽이들 지금 몇 마리 있는지 일단 세어볼 수도 없을 것 같아요. 뭐 세어본다면 세어볼 수 있긴 한데 너무 많아가지고. 자, 달팽이가 지금 벽에도 붙어있고 병 뚜껑이 아니라 이건 뭐라고 하지? 음, 어쨌든 저기 뚜껑 위쪽에 다들 많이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습니다. 지금 달팽이들이 진짜 되게 조그마해요. 진짜 달팽이들이 너무 조그만데 오늘은 저기 뒤에 상추 보이죠? 저기는 상추를 오늘 한번 달팽이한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알들 부화를 하니까 와, 진짜 빨리 부화한 것 같아요. 달팽이가 부화를 하면 그 알껍질을 먹는다고 하네요. 제가 인터넷에 찾아봤는데 그 배추흰나비 애벌레인가? 그 애벌레처럼 자기 알껍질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이거 뚜껑을 열어서 한번 상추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야, 뚜껑에 달팽이 붙어있는 것 봐. 달팽이 너무 많이 붙어있는데? 지금 달팽이가 부화한 지 이 일 정도가 지나긴 지났거든요. 여기는 상추를 조심히 넣어주도록 할게요. 상추 조심히 넣어주고, 자, 달팽이 안 부딪히게 살짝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이제 뚜껑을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달팽이 근데 뭔가 이렇게 보니까 뭔가 약간 벌레 같아. 자, 달팽이 이렇게 닫아주고요. 와, 달팽이 근데 짱 많다. 이거 상추 먹으려면 오래 걸리겠죠? 일단 달팽이 성장을 하면 다음에도 계속 영상을 찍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팽이 다음 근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